자, 오늘은 자동차 썬팅에 필요한 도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썬팅에 필요한 도구. 직접 썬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해서 두 분류로 나누었는데요. 간단한 도구만으로 재단 필름과 열성형 필름을 직접 구매한 후 직접 썬팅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도구 5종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squeegee가 있고요. 우레탄 고무 squeegee, 분무기, 극세사 손걸레, 단면도, 요 정도 5가지만 있으면 어느 정도 썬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재단된 필름을 구입하시거나 열성형된 필름을 구입하셔서 직접 썬팅을 하시려면 이러한 도구까지는 있어야겠죠. 근데 이제 플라스틱 squeegee 같은 경우는 조금 처음에 날카롭기 때문에 여기서 사포를 더 구매하셔서, 아주 부드러운 사포를 구매하셔서 날을 조금 부드럽게 연마를 한 후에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의 그림에서도 사실은 이 squeegee 같은 경우도 좀 고급 squeegee입니다. 이거보다 뭐 저렴한 squeegee가 있을 거고요. 꼭 이런 분무기를 써야 된다, 이런 뭐 걸레를 써야 된다, 뭐 이렇게 전문가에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사용하시는 도구들인데요. 사실 이렇게까지 고급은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집에서 혼자서 하시는데 이렇게 비싼 걸로 사셔서 썬팅할 일은 좀 없겠죠. 그렇지만 좀 저렴한 분무기와 요런 도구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한 5종만 있으면 그냥 구매하신 필름으로 썬팅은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에 대해서는 아마 나중에 한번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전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한 평소에 자동차 썬팅에 관심이 많고 이 분야의 전문가의 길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도구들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정리해 봤는데요. 아까 그 기본 도구를 비롯하여 우레탄 squeegee, 요러한 형태의 아까 플라스틱 헤라와 플라스틱 squeegee랑 비슷한 형태의 그를 가지고 있죠. 근데 앞에 이제 우레탄이 이렇게 우레탄 고무가 이렇게 끼워져 있는 형태고요. 조금 더 경도가 강한 우레탄을 소지한 고급 squeegee입니다. 좀 강도가 강해서요. 아까 같은 squeegee는, 우회 squeegee 같은 경우는 이 squeegee 같은 경우는 좀 연질, 중질에 가까운 squeegee고요. 요쯤 되면 강질, 조금 단단한 그런 우레탄 소재를 가지고 있는 squeegee입니다. 그래서 물기를 조금 더 완벽하게 빼고자 할 때, 이런 그 물을 빼는 작업을 할 때 아주 수월한 그런 squeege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터칼, 요거는 네, 뭐 거의 몸에 지니고 다닐 정도로 커터칼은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렴하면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드러운 비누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600도까지 상승이 가능한 고급 열풍기가 있어야 합니다. 이 밑에 뭐 물론 그 한 450도까지 상승하는 열풍기가 있는데요. 그거는 온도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물론 그거 갖고 열성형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 온도를 세세하게 조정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경우 그게 불가능해서 가급적이면 요 그 600도 이상 상승이 가능한 고급 열풍기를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가격이 좀 비싸도요. 그 부드러운 비누가 있는데요. 비누도 뭐 일반 비누면 충분하겠으나 또 이제 그 전문가들이 좀 많이 써보신 분들은 비누도 고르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비누도 뭐 이런 비누 저런 비누 다 써봤는데 조금 더 무슨 필요로 하는 비누는 뭐 아이보리 비누나 오이 비누를 이렇게 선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좀 더 부드럽고요. 입자가 이게 굳어지는 게 좀 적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비누들은 그 열성형 작업 시에 이게 그 비누가 굳어지는 현상이 발생해서요. 조금 그 안 좋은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오이 비누나 어떤 아이보리 비누 요런 비누들은 부드럽게 열성형이 잘 되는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폰지, 밀폐형 비누각. 그러니까 밀폐형 비누각은 뭐 아무래도 갖고 다니시면서 비누와 스폰지를 요 안에, 이 밀폐형 비누각 안에 이 스폰지를 넣어서 이렇게 어떤 이 스폰지에 비누를 묻혀서 스폰지로 유리에 비누를 묻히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나중에 이제 영상으로 아시게 되겠지만 요러한 도구가 필요로 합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해 드렸던 그 사포가 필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3000방에서 5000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좀 정밀 사포, 부드러운 사포로가 있으면 그 플라스틱 헤라, 플라스틱 squeegee의 이 날을 수시로 연마를 해서 이렇게 필름에 기지가 나지 않도록, 필름에 손상이 나지 않도록 계속 연마를 해주는 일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이 플라스틱 squeegee의 앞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테이핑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테이핑이 계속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적으로 사실 테이핑 하기 전에 요 플라스틱 squeegee로 그냥 썬팅이 가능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좀 더 그 손상 없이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플라스틱 squeegee에 나중에 뭐 테이핑까지 해서 이렇게 발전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거든요. 처음부터 근데 그렇게 익히시는 것보다 이 플라스틱 squeegee를 잘 연마해서 기스가 안 나도록 썬팅하는 요령을 더 몸에 익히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듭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썬팅 필수 소모품이고요. 이게 계속 지금 전문가 쪽으로 진행하고 있죠. 썬팅 작업대와 필요 도구, 전문가용이죠. 썬팅 필름을 재단할 수 있는 작업대가 필요한데요. 이 작업대 위에는 이렇게 작업대 투명 고무판이 필요로 합니다. 요 고무판은 조금, 투명 고무판은 두꺼운 재질로 이렇게 이 작업대 위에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얇은 고무판은 조금 울렁울렁해서요. 무거운 고무판이 있습니다. 투명한 거. 가급적이면 두꺼운 고무판으로 이렇게 설치하셔서 썬팅 필름을 재단하기 좋도록. 왜냐하면 이 썬팅 필름을 재단할 때 칼날로 썬팅 재단 필름을 하는데요. 이 고무판 위에 칼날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필름을 재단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유리판도 깔아도 괜찮겠지만 다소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유리판은 필름이 이렇게 자주 움직입니다. 이렇게 필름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되기 위해서는 이런 투명 고무판을 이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재단할 때 이렇게 필름을 고정시키거나 필름을 자르거나 이렇게 할 때 재단 철자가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스팀기, 물론 이렇게 스팀 청소기인데요. 이 스팀 청소기 형태가 아닌 요 막대가 분리된 요 앞에 손잡이만 있는 이런 스팀을 분사해서 필름을 제거할 때 필요로 하는 스팀기를 꼭 필요로 합니다. 전문가에게는 사실 이게 어떤 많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기존의 썬팅 샵에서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하겠는데 굉장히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사용하면 아무래도 본드 제거나 이런 거 할 때, 필름을 제거할 때 좀 순탄하고 깔끔하게 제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편하게요. 그래서 요런 스팀기 자, 그 다음에 이제 편의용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썬팅 가다와 고정 지그. 차종별로 썬팅 가다를 뭐 이렇게 썬팅 샵을 하게 되면 구입을 해서 하게 되는데요. 요런 이 썬팅 가다를 또 고정해서 필름이 썬팅 가다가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굉장히 무거운 철제죠. 요거를 위에 얹어 놓고 필름을 재단하게 되는데요. 요런 도구들이, 편의용품들이 좀 필요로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 강좌를 하게 된 거는 이 썬팅 가다 없이도 할 수 있게끔 어떤 스킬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썬팅 가다를 일일이 다 이 차종별로, 어마어마한 차종별로 다 구매하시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 썬팅 가다 하나가 뭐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사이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걸 직접 다 구매하시면 뭐 가격도 물론 이제 중고도 있습니다. 중고도 있는데 많이 이렇게 이런 부분이 달아져 있기 때문에 좀 선호하진 않게 되겠고요. 새 걸 사게 되면 많은 돈을 필요로 합니다. 사실 저는 이걸 쓰지 않습니다. 저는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손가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지만 보통 샵에서는 거의 90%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게 썬팅 가다와 이 고정 지그입니다. 그 밖에 또 이제 그 컴퓨터 재단기가 있습니다. 컴퓨터 재단기가 있는데, 여기 지금 화면에 제가 준비는 못했습니다만 컴퓨터 재단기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썬팅 가다보다 비싸죠. 그리고 생각보다 속도가 느립니다. 그 필름을 그냥 이렇게 가다나 직접 자르는 시간에 짧게 될 것을 굉장히 좀 어렵게 돌아가야 된다고 할까요? 물론 이제 뭐 여러 필름만 재단해서 팔아야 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로 하겠지만, 내가 직접 썬팅하는 사람에게는 굳이 그 돈을 비용을 들여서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어떤 그 형태나 이 샵에 뭐 어떤 멋있게 꾸며진 샵에 이게 돋보이는 우리는 정밀 재단기를 이용해서 썬팅 필름을 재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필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그런 컴퓨터 재단기가, 정밀 재단기가 필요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런 가다를 이용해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이 가다조차도 내가 필요 없이 할 수 있을 능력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다 뭐 계속 썬팅도 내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물론 재미도 있겠지만, 자동차를 만지는 거에 대한 재미도 있겠지만, 비용을 더 창출하게 되려면 가급적이면 투자 비용을 줄인다고 생각하면 이런 것도 필요 없이 손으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게 더 좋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동차 썬팅 필름이겠죠. 자동차 썬팅 희망하시는 브랜드의 방향에 따라 또 여러 형태의 필름이 있는데요. 이런 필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썬팅을 필름을 고르는 데는 내가 유명 브랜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브랜드를 하시는 거고, 나는 브랜드 이전에 좀 가성비 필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요. 그런 회사의 선택이 굉장히 사실 난해할 겁니다. 난해한데 가급적이면 그 인지도 있는 회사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누가 좋다 누가 나쁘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선택의 몫은 이걸 하고자 하시는 분의 어떤 선택의 몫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